충남의 5학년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학톡톡 50쪽부터 51쪽 통분하여 계산해요를 주제로 공부해 봅시다. 이 학습 도움 영상은 수학톡톡을 여러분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고 공부 속도에 따라 화면을 잠시 멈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작권도 잘 지켜주세요. 먼저 통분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통분을 하려면 두 분수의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줘야 하는데 다음과 같이 두 분모를 서로 곱해서 만들 수 있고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찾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두 분모를 서로 곱해서 통분하는 방법을 4분의 1과 6분의 1로 알아보겠습니다. 분모 4에 6을 곱하고 분자 1에도 똑같이 6을 곱합니다. 이제는 분모 6에 4를 곱하고 분자에도 4를 곱합니다. 그러면 24분의 6, 24분의 4로 통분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분모 4와 6의 최소 공배수를 찾아봐야 되는데요. 4의 배수는 4, 8, 12, 16 등등이 있고 6의 배수에는 6, 12, 18 등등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최소 공배수는 12입니다. 그러면 이 4분의 1의 분모 4가 12가 되기 위해서는 각각 3을 곱해줘야 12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분자 분모에 3을 곱하고 6분의 1은 분모가 최소 공배수인 12가 되기 위해서는 분자 분모에 똑같이 2씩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12분의 3, 12분의 2로 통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분모가 다른 경우에는 두 분모를 곱하거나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찾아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할 수 있습니다.
통분하여 분모가 다른 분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한 후 더하거나 빼면서 계산합니다. 두 번째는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찾아 이걸 공통분모로 하여 통분하고 그리고 더하거나 빼면서 계산하면 됩니다. 계산 결과를 기약분수로 바꾸어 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방법을 해보면서 어떤 것이 나에게 맞는지 좋은 점을 찾아 나만의 계산 방법을 찾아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분모가 다른 분수를 계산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로 알아보겠습니다. 2분의 1과 4분의 1의 두 분모는 2와 4이기 때문에 2분의 1에는 각각 4를 곱하고 4분의 1에는 각각 2를 곱해줍니다. 그러면 2, 4, 8, 1, 4, 4, 8분의 4가 되고요. 4분의 1에 각각 2를 곱하면 4, 2, 8, 1, 2, 2. 그래서 8분의 2가 됩니다. 분모가 같아졌기 때문에 분자끼리만 더해서 계산하면 8분의 6이 됩니다. 그런데 8분의 6을 약분을 할 수 있네요. 네, 2로 약분하면 되죠. 그래서 8을 2로 약분하면 4, 6을 2로 약분하면 3. 그래서 4분의 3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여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2분의 1과 4분의 1의 분모인 2와 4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일까요? 그림에서도 알 수 있듯이 공통 분모를 우리가 최소 공배수를 찾을 때 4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2분의 1이 분모인 2가 4가 되려면 2를 곱하면 되겠죠? 그 다음 4분의 1은 최소 공배수인 4가 되려면 1을 곱해야 되는데 곱하지 않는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그냥 4분의 1로 계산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2분의 1에 2를 곱하면 2, 2는 4, 1, 2는 2, 그리고 4분의 1은 1씩 곱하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4분의 1로 생각해서 4분의 2와 4분의 1을 더하면 4분의 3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51쪽의 문제 1번을 풀어보겠습니다. 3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을 통분해서 계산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먼저 첫 번째로 두 분모의 곱으로 공통분모로 하는 방법으로 풀어보겠습니다. 3에 여기 있는 분수의 분모인 6을 곱하면 3분의 1 각각 6씩 곱해줍니다. 3, 6, 18, 6, 1은 6이 되죠. 그 다음 6분의 1에는 반대에 있는 3분의 1의 분모인 3을 곱해줍니다. 6, 3, 18, 1 곱하기 3은 3. 자, 이래서 우리가 18분의 6 더하기 18분의 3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더하면 얼마일까요? 예, 18분의 9가 됩니다. 자, 그러면 18분의 9로 정답을 나타내도 되지만 우리가 기약분수로 바꾸어 줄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우리가 약분하면 될까요? 예, 18과 9의 최대 공약수인 9로 한번 약분해 보겠습니다. 9로 나누면 9는 1, 18을 9로 나누면 2가 되네요. 그래서 2분의 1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하여 계산해 보겠습니다. 3분의 1 더하기 6분의 1에서 3과 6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일까요? 예, 바로 3과 6의 최소 공배수는 그림에서도 알 수 있듯이 6입니다. 그래서 3분의 1에 3이 6이 되기 위하여 분자 분모에 2씩 곱하고 6분의 1은 1씩 곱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3분의 1에 2씩 곱하면 3, 2, 6, 1, 2, 2. 그 다음 6분의 1은 1씩 곱하기 때문에 그대로 6분의 1. 자, 6분의 2 더하기 6분의 1로 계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6분의 3이 됩니다. 자, 6분의 3도 우리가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좋겠죠? 자, 6분의 3을 우리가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무엇으로 약분을 해야 될까요? 예, 3으로 약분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3으로 6을 나누면 2. 그 다음 3으로 3을 나누면 1. 그래서 2분의 1이 됩니다. 예, 두 가지 방법으로 풀어봤지만 답은 모두 똑같이 나왔네요. 자, 그 다음 문제 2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2분의 1 빼기 10분의 3을 우리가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해보겠습니다. 2와 10이 분모이기 때문에 서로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2 곱하기 10, 1 곱하기 10. 그래서 계산하면 20분의 10이 됩니다. 자, 그 다음 10분의 3에는 2씩 각각 분자 분모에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20분의 6이 됩니다. 자, 그럼 20분의 10에서 20분의 6을 빼면 얼마일까요? 예, 그림에서도 알 수 있듯이 4칸이 남았네요. 자, 20분의 4가 됩니다. 자, 그럼 20분의 4를 우리가 또 기약분수로 바꿀 수 있습니다. 무엇으로 약분하면 될까요? 예, 20과 4의 최대 공약수인 4로 약분하면 됩니다. 그러면 4로 4를 나누니까 1, 20을 4로 나누니까 5가 되네요. 그래서 5분의 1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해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2와 10의 최소 공배수는 얼마일까요? 예, 2와 10의 최소 공배수는 10입니다. 그래서 2분의 1에 각각 5씩 곱하고 10분의 3에는 1씩 곱한다고 생각하거나 곱하지 않고 바로 계산해도 됩니다. 그럼 2분의 1을 우리가 10분의 5로 바꿀 수 있고 그 다음 10분의 3은 그대로 써줍니다. 그러면 10분의 5에서 10분의 3은 빼면 얼마일까요? 예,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10분의 2가 됩니다. 그러면 이것도 우리가 기약분수로 바꾸어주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2와 10의 최대 공약수를 찾아볼까요? 예, 바로 2죠. 그래서 10을 2로 나누면 5, 2를 2로 나누니까 1. 그래서 5분의 1이 됩니다. 수학톡톡과 함께 수학 실력을 쑥쑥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 정말 수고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